세상의 어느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우리 집 이야기 안방극장. 지난 주말 애들을 데리고 엄마 집에 가서 쉬고 있는데 첫째가 대뜸 말했습니다.
엄마, 아이라이너 안 사?
바쁘기도 하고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느라 더더욱 안 하게 된 화장인데 세심한 첫째가 아이라이너 다 쓴 걸 알더라고요. 뭐 괜찮아 신경 쓰지 마. 엄마 화장 잘 안 하잖아. 애둘러 넘어갔는데 아이는 그게 신경 쓰였나 봐요. 마침 할아버지 심부름 해드리며 모은 용돈이 있다며 백화점에 가자는 아들. 애들 옷도 살 겸 얼른 나섰습니다.
근데 엄마, 나 8,000원 있는데 아이라이너 10,000원 하면 어떡하지?
걱정 마, 엄마가 보탤게. 그제야 안심한 표정. 세일하는 아이라이너 하나를 들고 다른 화장품도 이것저것 손등에 발라보며 구경하는데 뒤에서 또 한마디가 들려옵니다.
엄마, 나는 이 색이 좋은지 저 색이 좋은지 무슨 차이인지 잘 몰라. 하지만 엄마 마음에 들면 자꾸 고민만 하지 말고 그냥 두 개 사버려.
아주 호탕한 대사에 계산을 마치고 이제 아이들 옷을 보러 가는데 가는 길에 레고샵에 장난감 가게, 건담 매장까지 어마어마한 유혹이 몰려왔어요.
엄마, 엄마, 여기 봐봐.
야, 너 이거 사달라고?
아, 아니, 그냥 같이 구경 가자고. 내가 화장품을 잘 모르듯 엄마도 건담 잘 모르니까 뭔지 알려주려고.
아들은 한참 저를 끌고 다니며 이것저것 설명을 해주고는 그냥 나왔습니다. <laughs> 하지만 뭔가 아쉬운지 연신 뒤를 돌아보더라고요. 그리고 또 가던 길에 만난 문구점. 마침 첫째가 좋아하는 마술카드가 눈에 보였어요. 그 앞에 한참을 쪼그려 앉아 만지작 만지작 하는데 야, 얼른 가자.
어, 알았어.
카드에 홀려있는 아이를 재촉해서 나오긴 했는데 못내 아쉬워하는 눈빛이다 싶었더니
저 카드 아무 데서나 안 파는 건데. 옛날부터 내가 갖고 싶었거든. 근데 하필 저기서 팔 게 뭐야?
엄마가 하나 사줘?
응,
그래, 그럼 카드 줄 테니까 가서 사와. 엄만 다리가 너무 아파서 좀 앉아서 쉬고 있을게.
응, 알겠어. 엄마, 정말 고마워.
기다렸다는 듯 돌아온 대답. 저렇게 신이 날까? 카드를 쥐어 보내고는 휴게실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한참 후에 전화가 왔어요. 잘 샀어? 길 안 헷갈리고 잘 사서 오는 중이야? 그런데 기대했던 신나는 목소리 대신 뜻밖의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응, 근데 안 샀어. 이게 아까 봤을 때 세일해서 4,500원인가 했는데 엄마가 준 카드는 적용이 안 돼서 10,000원이 넘더라고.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내가 엄마 화장품 사줬으니까 보답받고 싶은 마음에 나도 하나 사고 싶었는데 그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가는 길이야. 근데 나 마음이 너무 아파.
자기가 모은 돈으로 충분히 사고 싶은 거 살 수 있었을 텐데 아이가 언제 이렇게 철이 든 걸까요? 뭘 사고 돈 쓰는 걸 엄청 좋아하는 앤데 하고 싶은 걸 꼭 참고 돌아오는 걸 보니 한편으로는 미안하고 한편으로는 대견했어요. 그래, 그렇게 크는 거야. 작은 것이지만 마음도 컨트롤할 줄 알고 엄마를 위해 희생도 할 줄 아는 마음 건강한 아이로 자라주고 있어서 너무 고마운 첫째. 돌아오는 길 손을 꼭 잡고 오는데 아들이 눈을 반짝이며 한마디를 했습니다.
엄마, 그래도 나 같은 아들 어디 없다.
그래, 너 같은 아들 어디 또 있으면 큰일이다. 고마워. 사랑해. 네, 오늘 안방극장은 13살 첫째, 나 같은 아들 없다란 제목으로 온 하영 하준맘 조원정 씨의 사연으로 꾸며봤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멋진 두 아들의 엄마 최정민 씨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좀 울컥했어요 또.
<laughs>
<laughs> 요즘 감동을 주는 사연이 많이 오네요. 괜히 우리 집 첫째 생각도 나고 so sweet입니다.
그러니깐요. 음.
아주. 정말 엄마의 아이라이너를 챙기는 아들.
<laughs>
아, 사연을 덧붙여 주신 말인데 이렇게 sweet한 아들이 작년 12월만 해도 밥 먹는 것 갖고 그렇게 엄마랑 싸우고 그랬다네요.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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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서로 화도 내고 막.
<gasps> 안 그랬을 것 같은데.
<laughs> 아마 그래서 더 예뻐 보였던 게 아닐까, 이 날이. 그랬을 것 같아요.
그랬었구나. 아니, 비교가 되는 일이 있으니까 더 감동인데요.
그니까요.
예. 아니, 그리고 저는 아들이 엄마 아이라이너 다 쓴 걸 아는 게 전 그게 너무 신기해요.
<laughs> 그니까.
아니, 로션 같은 거면 얼굴에 뭐 안 바르거나 아니면 화장대 없으면 안 다치는데.
물론 그거 아는 것도 대단하죠. <laughs>
그렇죠. 이런 걸 알 정도면 진짜 관찰력이 뛰어나고 그만큼 엄마에게 평소에 관심이 많았던 게 아닐까 싶거든요.
맞아, 맞아.
예. 아니, 우리 첫째도 관찰력이 좀 좋은 편이거든요. 예. 제가 머리를 많이도 아니고 조금만 잘라도 막 우리 남편은 전혀 모르거든요. 근데 우리 첫째는 머리가 좀 달라졌네 이러고 눈화장도 뭐 진하게 안 하고 그냥 조금만 해도 엄마 눈 예뻐졌다 막 이래요.
<laughs>
예, 아들인데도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아유, 세상.
예.
정민 씨네 첫째도 너무 이쁘다. 머리하고 왔는데 아는 사람 아무도 없으면 굉장히 섭섭해요.
예. 없어. 진짜. 아.
<laughs> 저도 우리 첫째가 아는 체 해주고 또 애들이 그렇게 아는 체를 해주면 기분이 좋더라고요.
음. 맞아.
요즘 또 일을 하니까 매일 화장을 하는데 재작년인가?
음. 음.
오랜만에 화장하고 옷을 차려 입었는데 그때 둘째가 5살이었나? 그랬는데 엄마 이쁘다고 엄마 오늘 예뻐 <laughs> 그러는데 아우 뭐 그 소리가 뭐라고 막 엄청 기분 좋아지고 그러더라고요.
음. <laughs> 그러니까. 저 오늘 아침에 둘째한테 들었어요.
<laughs> 그랬구나. <laughs> 우리 하영이 보기에 근데 어디 가요? <laughs> 어디가 이쁘다는 거지? <laughs> 자, 아닙니다. 농담입니다. 자, 우리 하영이 보기에 그 엄마가 눈에 늘 그리던 그 줄 하나가 없었을까요?
네. 어. <laughs> 그러니까.
<laughs> 정말 엄마한테 관심이 너무 많은 거죠.
아 그러니깐요. 아니 이런 거 보면 첫째는 뭐가 달라도 다른 것 같아요.
<laughs> 맞아.
우리 첫째도 아 진짜 말 너무 안 듣거든요.
<laughs>
그래도 엄마를 챙기는 거 보면 좀 다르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둘째가 실수로 저를 막 누르거나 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 하라고 있으면 우리 첫째가 "어 엄마 어디, 어디, 어디 봐봐." 하면서 둘째에게 "너 엄마한테 왜 그랬냐."고 그렇게 화를 내는 거예요.
<laughs> 아유, 이쁘다.
또 제가 쪼끔 힘들어하거나 기운 없어하면 막 제 컨디션을 막 살피면서 "엄마 힘들면 내가 도와줄까? 난 엄마 힘든 거 싫어. 슬픈 표정 하는 거 싫어."
어머, 어머, 어머.
막 이러더라고요. 그러면 내 마음이 너무 따뜻해지는 거예요.
다 키웠네, 다 키웠어. 엄마 챙길 줄도 알고, 그죠? 참 첫째의 자리가 아무래도 다르긴 해요.
그러니까.
저희 첫째도 이제 10살인데 사실 애죠, 애.
맞아요. 음. 그죠.
<laughs> 애기.
10 살이면 애죠. <laughs> 예.
그래도 첫째니까 뭔가 의지하게 되고 동생 돌봐달라고 부탁도 하게 되고 말 한마디를 해도 엄마한테 힘이 되는 말을 하고.
음. 음. 음.
근데 첫째가 그렇게 하니까 둘째도 따라하더라고요.
음.
얼마 전에 애들만 두고 잠깐 마트를 다녀왔는데 그 사이에 우리 막내가 응아를 한 거예요.
아. 예. 예.
자기 변기에다가.
음. 음.
근데 그걸 닦아줬더라고요.
<gasps> 진짜?
<laughs> 다 컸죠. 예.
장난 아니다 그건 진짜.
물티슈로 닦아줬더라고요.
<gasps>
뭐 물론 변을 치우진 못했지만 닦아줬더라고요.
어. 아니 닦아주는 것만 해도 어디예요.
다 컸죠?
우리 첫째는 둘째가 입댄 뭐 그 수저가 들어간 음식은 침 있다고 아예 입도 안 대려고 하거든요.
<laughs>
<laughs> 어.
아직 애니까. <laughs> 예, 이렇게 자라면서 첫째는 마음이 더 커져가는 것 같아요. 예, 우리 하영이 아이라이너를 사러 가서도 참 말 한마디가 한마디가 그죠?
음. 음.
고민하고 있으니까 두 개 사버려. 아, 멋있지 않아요?
어. <laughs>
그리고 엄마 마음 심쿵하게 했잖아요. 그렇게 한마디 하고.
맞아.
근데 또 돌아오는 길에 저는 결론이 하영이 카드 하나 사고 엄마도 아들도 기분 좋았다.
어. 음.
뭐 이렇게 엔딩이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음 음. 음.
더 아름다운 엔딩이었는데 건담이며 레고며 얼마나 사고 싶었겠어요.
음. 맞아.
특히나 그 마술 카드도 애들이 너무 좋아하는 아이템이고 그래서 엄마가 사줄까 했을 때 야호를 불렀을 것 같은데 그걸 그 앞에서 안 사고 탁 내려놓고 올 수 있는 마음.
음. 음.
하영이한테는 정말 큰 결심이었을 거거든요.
맞아요. 아니 안 그래도 저도 요즘에 우리 첫째에게 마음 컨트롤하는 법을 좀 가르치고 있거든요. 예. 뭐 첫째가 먹고 싶은 거 뭐 사고 싶은 게 있으면 사실 다는 못 해 줘도 좀 어느 정도는 해 주려고 했거든요. 근데 언젠가부터는 좀 자제하고 또 기다리고 찾는 법을 배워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웬만하면 안 사주고 또 네가 꼭 필요한 거 또 갖고 싶은 거 있으면 시간이 지나도 생각날 거니까 그때 더 고민해 보고 기다려 보자 하면서 얘기를 했거든요.
네.
예.
그런데 지금 거의 한 1년째 얘기하는 것들도 있고 <laughs> 그리고 최근에는 그렇게 이제 아이가 체스에 관심을 갖더라고요.
<laughs> 체스?
예. 그러면서 체스를 갖고 싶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처음에는 그래 사줄게 했다가 다시 야 네가 꼭 필요한 거면 하나님께서 아마 주실지도 몰라. 그러면 네가 하나님께 기도해. 그래서 하나님께 받아봐라고 했거든요.
네네.
예, 근데 아직까지 못 받았어요.
그랬더니. 아, <laughs> 더 기도해야겠다.
<laughs> 그래서 계속 체스를 얘기하는 거니 하더라고요.
네.
언제 받냐면 하나님 언제 주시냐고. <laughs>
<laughs> 그래도 그걸 참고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게 참 예쁘네요.
예, 예.
요즘 우리 때와 다르게 뭐든 풍족해요. 그죠?
맞아요, 진짜.
없는 게 없고 같은 물건도 뭐 품질에 따라 금액만 다르지 다양하고 사려고 마음만 먹으면 다 살 수 있기도 하고 그래서 아이 키우는 엄마 입장에서는 사달라고 하는 거 자제시키는 것도 힘들 수 있거든요.
맞아. 음.
내 아이가 갖고 싶다는데 뭐 저거 몇천 원만 주면 사는 건데 하면서 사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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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그렇게 사달라고 할 때마다 사주면 아, 엄마는 내가 사달라고 하면 그냥 바로 사주는구나 하는 마음이 들기도 할 거고 뭔가 갖고 싶은 걸 위해서 간절히 기다리고 기도하는 마음도 없을 거고요.
맞아. 음.
사실 어려움이 좀 있어야 그 어려움을 이겨내면서 마음도 성장하는 거잖아요.
맞아.
요즘 아이들이 자제력이나 절제력이 많이 부족하다고들 하는데 아무래도 하영이의 저 마음이 그냥 생긴 것 같진 않아요.
음. 맞아요. 아니 갈등을 하다가 저렇게 딱 마음을 접고 돌아오는 게 아 그게 진짜 너무 기특한 것 같아요.
기특했어 진짜.
아니 저라면 차라리 하나 사줄 것도 같아요.
<laughs>
<laughs> 4,500 원인 줄 알았는데 10,000 원이 넘고 근데 금액도 자기가 하나 사줬으니까 나도 하나 받아야겠다 그런 마음이었는데 그런 건 또 아닌 것 같다고 하고 아 그래서 안 샀다.
맞아요.
아 아니 저렇게 또 한번 자기 마음을 스스로 꺾어주면서 하영이 마음이 한 뼘 더 자랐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니까요.
음.
돈보다도 정말 그 카드 앞에서 자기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단순하게 사고 싶다 사야지 이렇게 1차원적으로 흘러가지 않았다는 게 진짜 기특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하영이 엄마는 또 얼마나 아들 보면서 사연을 쓴 것처럼 대견하기도 하고 또 미안하기도 하고 그죠?
<laughs> 음. 음.
하영이가 그거 사려고 마음 먹었으면 엄마 아이라이너 안 사주고 자기 거 살 수도 있는 거잖아요. <laughs> 우리 하영이 아주 기특해요.
맞아. 음.
<laughs> 그리고 분명히 저 상황에서 아우 그거 얼마 한다고 사 할 수 있을 건데 하영이 엄마도 하영이가 절제한 그 마음을 그대로 받아준 거잖아요.
<laughs> 음.
진짜 이날의 쇼핑은 너무 아름답게 마무리가 됐네요.
음.
<laughs>
맞아요. 아니 아이의 마음이 성장해 나가고 또 자라나가는데 엄마의 그 마음 중심이 어떻게 서 있느냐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요.
예. 부모의 마음이 단단히 잘 서야 또 아이들도 배우고 또 단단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 우리 정민 씨, 우리도 한 주간 마음 중심 똑바로 잡고 아이들 자제력, 절제력을 키우는데 잘 도와주면서 보내보자고요.
그러니깐요. 네. 예.
마무리 인사 같죠?
아 그러네요. 또 저를 보내시네요.
<laughs> 가셔야 돼요.
<laughs> 그럼 저는 아쉬운 마음 뒤로하고 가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엄마들의 놀이터는 여러분의 사연으로 만들어집니다. 어떤 이야기라도 좋습니다. 아이들과의 소소한 이야기부터 아이들과 함께 있다 보면 어머 이거 우리 집만 이런 거야 하는 일도 있고 고민이 되기도 해서 선배맘에게 물어보고 싶기도 한 이야기가 있을 수도 있고요. 혼자 알고 있기엔 진짜 너무 재미난 이야기까지 글 쓰는 게 부담스러워 주저하시다간 이 추억 날아갑니다. 그냥 수다 떨듯이 써보내주세요. 재밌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엄마들의 놀이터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도 하시고 채팅창으로 사연 보내주시면 됩니다. 사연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네, 오늘 사연은 엄마에게 자기 용돈으로 아이라이너를 사줘서 엄마 마음을 심쿵하게 해주더니 자기가 갖고 싶은 것 내려두고 엄마 마음 두 번 심쿵하게 한 하영이의 사연이었어요. 요즘 사실 아이들이 눈만 돌리면 가지고 싶은 걸 다 가질 수 있는 세상이 됐는데요. 부족함 없이 채우고 싶은 것들을 다 채운다면 거기엔 다른 마음들을 넣을 수가 없겠죠. 우리 아이들의 마음 무조건 다 채워주기보다 빈 공간을 만들어 엄마 아빠의 마음, 선생님의 마음에서 오는 지혜나 사랑을 채울 수 있게 해주면 좋겠습니다.